안녕하세요, 요셉입니다. 제가 셀프로 집에서 머리 매직을 했거든요. 남자 머리를 한 것처럼 여자도 똑같이 매직을 해보면 어떨까? 자, 모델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인사 먼저 해, 같이.
둘, 셋. 안녕하세요.
머리가 개털이라. 린스가 없으면? 와우.
근데 진짜 잘 펴졌어. 너는 매직을 해본 적 있니?
인사 먼저 해, 같이 해야지. 바보 똥개야.
아까 인사한 거 그거 쓸 거야.
같이 하면 안 돼?
너도 인사할 거야?
아.
둘, 셋. 안녕하세요.
부끄럽단 말이야. 가만히 있을게.
<laughs> 자, 준비물은 매직약. 이거, 어, 그렇지. 이거는 얼마였니? 오천 원?
올리브영.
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. 이제까지 처리를 해야 되는 매직약인 거지. 이거랑 집에 있는 비닐 장갑, 이 정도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?
머리가 개털이라 잘 되겠죠?
어, 중요한 게 미용실에 가서 하든 셀프로 매직을 하든 매직을 하고 나서 한 이틀에서 삼 일 동안은 머리를 최대한 안 감는 게 좋아. 샴푸를 하지 말고 린스를 한번 해봐. 린스만.
아, 린스가 없으면?
너 사야지. 린스를.
아.
<laughs> 한번 해봅시다.
나 가만히 못 있겠어.
운동장이라도 갔다 올래? 머리가 좀 길어서 일단 두 개 사오라고 하긴 했는데 제가 볼 때 이것도 조금 모자랄 것 같기도 해요.
아, 괜찮아.
어, 너 반묶음 하고 다녀.
음.
반묶음을 밑에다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에다 하잖아?
음. 음.
위에다 하면 예쁘더라고. 아프지?
어.
아프면 얘기해.
두피 쑤시는 거야?
<laughs> 머리롯을 입었어야 됐네요. 시작합시다.
그래서 볼륨은 헹구는 겁니까?
샴푸를 하고 싶으면 해도 돼.
근데 안 하는 게 좋습니까?
어, 안 하는 게 좋죠. 응, 잡고 있어.
네. 나 막 이러고 있어도 돼?
<laughs> 좀 기분이 이상할 타이밍이 왔어.
왜?
차가울 거야. 약 발라서.
안 차가운데 아파.
아파?
응.
참아. <laughs> 뒤돌아.
안 돌아가요. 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그냥 덕지덕지 바르고 있습니다.
신여동생 아니죠? 이러면서.
근데 악플 이제 닮았다.
어?
앞으로 이제 닮았다.
뭐라고?
<laughs> 더 잘 되라고 드라이를 한번 어, 열 처리를 해주는 거지.
열 처리를 가해주는 거야?
열 처리를 한번 해줄게.
응.
밑에 머리는 하는 과정 동안에 삼, 사십 분 했던 것 같고 위에 머리가 한 십 분 정도 걸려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머리를 감으러 갔고, 샴푸로 감으면 망한대. 어. 샴푸했니? 샴푸했구나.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.
네.
빵떡이게 됐네. 이제 머리를 드라이어로 일단 잘 말려줄 건데, 자, 이때가 제일 중요합니다. 일제를 바르고 샴푸를 안 하고 그냥 물로만 헹구고 나왔을 때 쫙쫙 잘 펴주는 작업을, 그 작업을 잘 해줘야 됩니다. 머리를 말려볼까요?
저희 저렇게 이쁘게 말리지 않아요.
아, 그래?
머리 말리시는 거 보셨죠?
우와.
이제 중화제입니까?
드디어 중화제입니다.
드디어 끝이 보인다.
머리를 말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중화제를 바를 거예요. 중화제는 되게 잽싸게 발라봅시다.
이게 지표?
자, 일단 머리를 반으로 나누고 갑시다. 이거 뭔가 냄새가 향긋하다.
아 진짜?
음.
기분 좋군.
하긴 그냥 뭐 덕지덕지 바릅니다. 이게, 이게 끝인데 뭐. 또 중화제 모자르다.
모자르다고?
두피 마사지 해줄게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이 손재주가 좋으시네요.
한 삼십 분 기다렸나?
그렇죠.
한 삼십 분 기다리고 머리를 감겨, 감기, 감, 감고 와.
거의 송아지 아니야, 이거 거의.
양양.
양양 커플.
양양.
양양. 와.
뭐, 뭐.
망했어. 엉켰어. 엄청나게.
죄송합니다. <laughs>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설마.
응, 좋아.
와.
끝. 와우. 와우.
근데 진짜 잘 펴졌어. 장난 아니다.
이렇게?
응, 오, 대박. 머리가 완전 좋아 보여.
진짜. 오, 대박. 좋은데?
돌아줘. 띠띠띠띠띠띠띠띠
디디디디.
뿅 됐어.